안녕하십니까, 주식스터디입니다. 오늘 그 현대차에 대해서 차트 보고 설명드릴 건데요. 어, 영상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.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현대차 제가 그전에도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지금 신고가 패턴으로 계속 가고 있고요. 코로나 이 차 팬데믹이 와서 지금 다른 종목들은 뭐 급락 나온 종목도 있었는데 현대차는 뭐 조정이 거의 뭐 양호한 조정이고요. 이십일선도 터치 안하고 오일선, 십일선에서 조정받고 다시 이제 상승 나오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이제 거의 뚫었죠. 뭐 거의 뚫었다고 봐야 되고요. 오십이 주 신고가 패턴으로 가고 있고 우상향 추세로 오일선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. 어제 십팔만 원으로 마감했고요. 이제 조만간 저항선 십팔만 칠천 원 뚫고 이십만 원 찍으러 가겠죠. 어, 지금 패턴은 완전히 신고가 패턴이고요. 어, 월봉 보시면은 제가 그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월봉상 그 지금 오 년 동안, 육 년 동안 십육만 원을 못 뚫고 있었는데 십육만 원 저항을 오 년 만에 완전히 뚫고요. 십팔만 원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건 뭐 지금 완벽한 신고가 패턴이고요. 어, 지금 이 상승 모멘텀은 그전에도 설명드렸지만 테슬라 전기차가 이제 끝도 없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도 이제 전기차를 팔기 시작했고 내년에는 판매량이 더 급증할 거로 보이고 있고요. 어, 지금 현대차에 대한 전기차 기대감, 수소차 기대감 두 가지를 가지고 있죠. 어, 현대차는 전기차, 수소트럭, 수소차에 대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전망이 밝은 신성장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현대차는 이제 과거 그 이천구 년도, 이천팔 년도 이때 이제 그 한참 시세가 좋았던 그런 현대차로 다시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고요. 어, 사실상 뭐 이제 제네시스도 전기차, 어, 아마 조만간 나오고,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전기차 시장이 앞으로 점점 커질 거기 때문에 현대차가 전기차 시장에 발빠르게 대응을 한다고 하면은 뭐 테슬라만큼 못 가겠지만 그래도 테슬라처럼 계속해서 앞으로 그 전망을 키우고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회사로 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. 과거의 현대차는 이제 잊으셔야 됩니다. 지금의 현대차는 전기차와 수소차로 가는 거다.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고요. 오늘장에서 이제 저항선 십팔만 칠천 원을 뚫러 가느냐, 전고 신고가 어, 십팔만 이천 원을 뚫느냐, 뭐 당연히 뭐 며칠 내로 뚫을 것 같고요. 저항선 십팔만 칠천 원도 뚫을 것 같고 이십만 원 향해서 갈 것으로 보입니다. 현대차 주주님들은 모두 즐기시고 이제 수익을 누리시면 되시겠고요. 신규 진입 노리시는 분들은 뭐 지금 이십일선 십육만 오천 원 선인데요. 여기까지 조정이 나올까 모르겠습니다. 조정이 안 나올 것 같은데, 만약에 십육만 오천 원 근처로 조정이 나온다면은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라고 보고 있고요. 어, 조정이 안 오고 그냥 날아가면은 내 종목 아니다 생각하시고 그냥 공부 차원에서만 보시고, 기존 주주님들은 계속 그 매도할 이유 없이 계속 가지고 가시면 되시겠습니다. 제가 볼 땐. 어쨌든 주주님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도 성공 투자하시고 화이팅 하시고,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큰 수익 납니다. 어, 후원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